전혀 거도 그렇게 깠잖아.
아니, 까면 안 될 것 같아요, 얘는. 오늘 아침 손톱을 괜히 잘랐네. 이것도 까는 거예요?
마음대로 하세요.
그건 놔둬야지 이쁘지.
술 딸 때 불편하게 찢어버려라.
음, 까는 거 맞네. 오.
앞으로 들어봐.
스코틀랜드. 스코틀랜드에서 날아왔어요.
내 인생에 리바이벌이 있었나? 있어야지 와이프가 하라는데.
아니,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성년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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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의 입대를 축하합니다.
축하한다.
빵빠라빵빵빵빵빵빵빵. 자, 한잔 해라. 얼만큼 따라주리?
이거 글씨 반.
오케이. 아, 한 방에 글씨 반?
글씨 반. 네. 됐어요.
오케이. 자, 축하합니다. 아들 키우느라고 애썼습니다. 나도 한 잔 따라봐라, 아들아.
영롱, 영롱해요, 아빠.
야, 옳지, 됐다. 자, 우리 전국적으로 우리의 사랑을 위하여, 무궁한 발전을 위한 앞날을 위하여, 건강한,
아들, 사랑한다.
사랑해요.
건강한 군대 생활을 위하여 사랑한다.
네, 사랑해요.
우리의 사랑을 위하여. 음, 좋다. 음, 음.
양주 마시군.
<laughs> 건강해라 늘. 그리고 술은 어떻게 마셔야 된다고?
천천히.
절제하며 분위기를 잘 타면서, 어?
네. 네.
좋은 사람과 좋은 이야기를 하고 비전 있고 영양가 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술 취한 소리 하고 개소리 하고 이런 술 마시지 말았어?
음.
응?
네.
술 취해가지고 개소리 하고 막 이런 술 마시지 말라고.
네.
늘 영양가 있게.
홍어 어때요?
음.
감칠맛 추가.
파슬리야 후추가 들어가야 돼?
네. 원래 감바스에 후추 왕창 넣는데요?
음. 맛있다.
그냥 먹으면 느끼하잖아요.
응?
그냥 먹으면 느끼하잖아요. 저 기름, 기름에 빠진 건데.
오늘 어땠니?
그냥 하루하루가 지날 때마다 아쉬워요.
너무너무 아쉬워?
네.
인생이 그래. 백 년을 살아도 똑같아. 응?
네.
늘 기대되고 늘 아쉽고 늘 아깝고 그게 인생이야.
네.
열 살을 살든 다섯 살을 살든 똑같아. 너 생각해봐. 아빠 얼른 빨리 날이 새서 학교 갔으면 좋겠어요. 아빠 얼른 방학 끝나고 학교 갔으면 좋겠어요. 늘 그렇잖아.
네.
여기 봐주세요. 사랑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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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건강하세요. 행복해라, 아들.
네.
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.
네.
음,
음.
맛있다. 음.